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이 곧 능력입니다. 13절 말씀을 보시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이렇게 말씀했는데, 내 명령이라는 표현을 했지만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모세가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사랑에 기초하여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있어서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씨앗과 같습니다. 예수님도 말씀을 씨앗에 종종 비유하셨지 않습니까? 씨앗은 때가 되면 발아하고 자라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것입니다. 14절, 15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씨앗이 발아하고 자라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수분이죠. 하나님은 비를 내리시는 분입니다. 어떤 비를 내리십니까? 은혜의 단비를 내리시죠. 또 성령의 단비를 내리시죠. 하나님은 사랑으로 말씀을 품은 성도들에게 적절한 은혜의 단비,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clears throat> 은혜를 늘 갈망하면서 살아야 되죠. 갈망할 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들에게 필요한 이유는 그로 인해 때를 기다리면서 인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적당한 때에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리는 적당한 때가 있는 것처럼 여러분, 말씀의 씨앗이 싹 트고 자라 삶 가운데 열매 맺는 것도 적당한 때가 있습니다. 믿음은 뭘까요? 인내하면서 그때를 기다리는 것이죠. 인내는 여러분 막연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참는 것입니다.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답답한 환경, 무덤 속에 또 흙 속에 갇혀있는 그 어둡고 캄캄한 환경이지만 절제하고 참고 견디면서 때를 기다리는 것, 그것이 인내죠. 모세는 오늘 말씀 가운데 그것을 삼가라는 말로 표현했습니다. 16절, 17절 말씀 보십시오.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살펴보면 참으로 인내가 부족함을 보게 되죠. 하나님께서 이적과 기사를 베풀어 주시면 그 앞에 금방 경외함으로 두려워하고 떨다가도 환경이 척박해지고 또 물 없는, 먹을 것 없는 그런 환경 만나면 금방 또 불평 원망을 쏟아냈죠. 모세가 산 위에 있는 40일을 기다리지 못하고 금송아지 만들어서 숭배했습니다. 여러분, 때를 기다리지 못하는 게 우상입니다. 인내하지 못하고 원망 불평 쏟아내는 내 자아가 다 우상이죠. 땅의 문이 아니라 여러분 하늘 문이 열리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땅의 거 바라보고 땅의 문 열리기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자꾸 우리 자아가 우상이 되고요, 뭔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기대고 싶은 마음이 자꾸 생기는 것입니다. 하늘 문이 열려져야지 됩니다. 왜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체험되지 못할까요? 왜 우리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자꾸 인내하지 못할까요? 하나님께서 하늘 문 닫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하늘 문이 열리기를 기도해야지 되는데 땅의 문만 열리기를 늘 기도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은혜의 단비를 그치시고 하늘 문을 닫으시고 영적인 공급이 안 되니까 인내도 못하고 자꾸 우상 숭배하는, 우상에 기대는 내 자아가, 내 본성이 삶의 주도권을 쥐는 그런 잘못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인간은 여러분 땅의 문이 닫혀서 멸망하는 게 아니라 하늘 문이 닫혀서 멸망하는 것입니다. 육의 양식이 없어서 죽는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삶을 돌아보면 뭐의 양식이 없어서, 영의 양식이 없어서 다 죽고 마는 거죠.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하늘문이 열리기를 기도하시고 영의 양식 공급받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는 거예요. 은혜의 단비 내려주시고 성령의 단비 내려주시고 은혜 충만케 하시고 인내하게 하시고 믿음의 길을 환경에 상관없이 올곧게 걸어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 삶을 복된 삶으로, 형통하는 삶으로 이끌어 주시는 것이죠.
18절로 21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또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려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말씀을 생화하라 하라는 그런 말씀이죠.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손목에 메고 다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미간에 표를 붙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예수님 때 바리새인들이 다 그러고 다녔잖아요. 유대인들 다 여기 머리에 손목에 띠 만들고 뭐 그렇게 막 붙이고 상자 붙이고 그러고 다니면 뭐해요. 말씀이 자기 삶에 육화되지 않고 그 삶이 성화되지 않아서 형식적으로 지키고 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바리새인들 보면서 너희들 위선자다 책망하셨지 않습니까? 너희들 생명 없는 자다, 죽은 자다, 맹인이다 다 그렇게 책망하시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마음으로 지키는 게 중요하다 그 말씀하셨어요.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죠. 말씀 매일 암송하고 매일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내는 거, 그게 참 중요한 것이죠. 그게 말씀을 마음에 또 뜻에 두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말씀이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어서 땅을 덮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런 역사 일어나길 바랍니다. 말씀을 생활하십시오. 늘 생활하고 늘 묵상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낼 수 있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은혜 갈망하면서 사실 수 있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22절부터 25절 말씀 또 한번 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너희가 만일 내가 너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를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삶의 생활화해서 잘 지켜나가면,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지켜나가면, 특별히 22절 끝에 보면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 앞에서 그 땅의 백성들 다 쫓아내실 것이고 강대한 나라들 다 차지하게 하실 것이다. 너희의 밟는 모든 땅 너희 소유되게 하실 것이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가나안을 차지해야 되는 사명이 주어졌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세상을 정복하고 차지해야 되는 사명이 있습니다. 뭘로 차지하고 정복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 가지고. 믿습니까? 네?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또 뭘로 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돈과 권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돈, 권력 가지고 세상을 차지하려고 하지요. 돈과 권력은 잠시 잠깐 지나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탕자의 비유, 둘째 아들 보십시오. 아버지한테 유산 받아가지고 저 외유하는 생활을 시작했는데 자기 수중에 돈이 있을 때는 주변의 사람들 얼마나 많이 몰려들었습니까? 그런데 돈 떨어지고 나니까 그 자기 주변에 친하다 달라붙었던 사람들 하루아침에 다 사라지고 돌아보지 않지 않습니까? 돈과 권력이 실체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다 그런 것입니다. 뭘로 세상을 차지하고 정복해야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세상을 정복하고 차지하는 사람은 영원합니다. 잠시 잠깐이 아닙니다. 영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지켜 행하면 그 말씀이 힘과 능력이 되어서 세상을 정복하고 차지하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말씀으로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이웃들을 정복하고 차지해 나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십시오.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말씀이 내 삶 가운데에서 발아하고 자라고 나중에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을 그때를 인내하면서 기다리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십니다. 그리고 땅을 차지하게 하십니다. 정복하게 하십니다. 믿습니까? 오늘 이 하루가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